There are over 550 million firearms, and that's one firearm for every 12 people on the planet. How do we arm the other 11? My name is Yuri Orlov. When I was a boy, my family came to America. 우크라이나계 미국인이자 훗날 세계의 무기상이 될 남자 유리 올라프. 넉넉한 살림은 아니지만 가족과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생계를 이어나가고 있던 유리는 어느 날 우연히 들린 식당에서 인생을 바꾸게 될 사건을 마주합니다. it hit me it couldn't have hit me harder if i was the one who had been shot you go into the restaurant business because people are always going to have to eat day i realized my destiny lay in fulfilling another basic human need the new uzi machine pistol big firepower in a small package this little baby uses 9mm haul points Sensor comes standard excellent recoil reduction muzzle jump reduced 40% I did have a natural instinct for smuggling contraband. 첫 판매를 성공적으로 거둔 유리는, 무기상으로서 가능성을 보게 되자. 이젠 규모를 키워, 전쟁 중인 국가를 상대로 무기를 공급하려 합니다. The real money is in actual wars between countries. 동업자가 필요했던 유리는, 동생 비탈리에 게 동업을 제안하고본격적으로 유리와 비탈리는 사업을 키우기 위해 무기 박람회에 참석합니다. 그곳에서 세계적인 무기상 시미온 와이즈를 보게 되고 국가 원수들과 거래를 할 정도로 큰 건물이었기에 유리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사업을 제안해 보죠. 안매상으로 활동하며 사업을 포기하지 않고 이어오던 유리는 어느 날 레바논에서 큰 건을 맡게 되는데. 바로 레바논에서 주둔하던 미군들이 버리고 간 막대한 소총들의 재고를 처리하는 일을 맡게 되고 그 과정에서 미군 장교와도 접촉하며 조금씩 사업의 발을 넓혀가고 있었죠. Selling guns is like selling vacuum cleaners. You make calls, pound the pavement take orders. I supplied every army but the Salvation Army. I sold Israeli-made Uzis to Muslims. 我比叫喜歡打槍. <놀람> really like Ganistan when they were fighting my fellow Soviets. 동네에서 한자루의 총으로 시작한 유리의 사업은 어느새 전 세계에 팔려나갈 정도로 승승장구하게 되고, 더 이상 아마추어가 아닌 프로무기상으로 성장한 그는 각종 위험들에 노출되어 있었죠. 무기를 싣고 콜롬비아를 향하고 있던 유리는 인터폴의 단속 정보를 입수하게 되고. 결국 급하게 배 이름을 바꾸고 국기를 바꾸기 시작하는 유리. But not every man gets it. Interpol agent Jack Valentine couldn't be bought, at least not with money. Yeah, it's the Kono, it's not the crystal. Kono, K-O-N-O. Phone in a signing of the crystal south of Aruba. Even when I was up against an overzealous agent, I had a number of methods for discouraging a search. Interpol의 Sir, signing the crystal, to North. Most importantly, I kept a number of intelligence people on the payroll to supply their colleagues with counterintelligence. The second rule of gun running is always ensure you have a foolproof way to get paid. When 콜롬비아에 도착한 유리는 Colombia, 거래에서 돈 대신 대량의 마약을 받게 in exchange for money. You should be thanking me. I'm selling weapons, to What the f*** are you doing? Ah! 그렇게 마약까지 팔게 된 유리는 미국으로 가져가기 전 마약 1kg와 동생이 사라진 것을 알게 됩니다. 수소문 끝에 동생 비탈리를 찾았을 땐 그는 이미 중독자가 되어버린 뒤였죠. 결국 비탈리는 재활원에 입원하게 되고 유리 혼자만 남게 됩니다. 그렇게 완벽한 파트너이자 동생 비탈리를 떠나보낸 슬픔도 잠시 you, you 카브리에로 건너간 유리는 자신의 평생의 이상형이었던 모델 에바를 만나게 되고 유리 에바를 만나기 위해 호텔 전체를 예약해버린 유리는 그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죠. 에바의 환심을 사기 위해 건실한 사업가로 위장한 유리는 첫사랑 에바와 결혼까지 하게 되고. 그렇게 얼마간의 시간이 흘러 어느새 유리에겐 사랑스러운 아이도 생기게 되지만 동시에 아내의 고품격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유리의 허리는 휘어가던 중이었는데. 하지만 그런 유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찾아옵니다. 바로 냉전 중이었던 소련의 붕괴 소식이었고 전쟁이 끝나고 무용지물이 된 무기들을 사기 위해 유리는 곧장 우크라이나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소련 해체 이후 실직자가 된 자신의 삼촌 드미트리를 찾아간 유리, 투스타 삼촌을 설득한 유리는 45년간 산처럼 쌓인 무기들을 포기됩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부족하다고 느낀 유리는 삼촌에게 더 많은 무기들을 요구하죠. 그렇게 제대로 물만난 유리는 서총들에 이어 장갑차와 헬기까지 눈을 들이게 되고 하지만 그 시각 유리처럼 돈 냄새를 맡은 또 다른 경쟁자가 나타나는데 그는 다름아닌 과거 유리를 무시했던 고물 YG였죠. Lost, I mean. 과거와는 완전히 역전되어버린 상황에 YG는 유리에게 협력을 제안하는데 아마 b e n e f i c i a l if we work together. What do you think? I think you are the amateur now. I'm the same man who was not good enough for you before and I'm just not good enough. 다음날 각종 무기들과 헬기를 싣고 있던 유리. <목소리도> 하지만 밀수 냄새를 맡은 잭 요원이 기습하는데. <목소리도> 여유롭게 전투형 헬기들은 미사일을 떼어내기 시작합니다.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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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a military aircraft. Not anymore. 법의 허점을 이용한 유리는 전투형 헬기를 의료용 헬기로 바꾸던 것이었고 유럽. 불법은 아니었기에 잭료원은또한번눈 앞에서 잭을 풀어주게 되죠. 그리고 수많은 무기들을 포기하지 못한 와이지는 유리보다 높은 금액으로 협상을 시도하지만 드미트리는 조카 유리와의 의리를 지키고 제안을 거절하죠. 약속에 하 남아 삼촌에게 고급 차를 선물하는 유리. 하지만 그때 방심을 <laughs> 품은 경쟁자가 설치한 폭발물로 인해 삼촌은 허무하게 폭사해버리죠. 삼촌은 잃게 되었지만, 무기가 남아있던 유리는 320억 달러치의 판매를 이루어냅니다. 1995년, 이번엔 아프리카로 날아간 유리는 그곳에서 뜻밖의 인물과 마주하는데, Schedule just freed up. 그렇게 거절할 수 없는 초청을 받고 대통령궁으로 향한 유리는 악랄하다고 소문난 독재자 앙드레 바티스티를 마주하게 되고. 유리는 자신이 가져온 무기들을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유리는 순간적으로 식겁하지만 기지를 발휘하고 유리의 예상 밖의 반응에 감명받은 앙드레는 유리와 사업을 시작하게 되죠. 그렇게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거래이지만 또한번 엄청난 기회를 잡게 된 유리. t h I'm not going to pay your asking price. But you can't just look at the unit price. You forget ancillary. There's one bribe for the nut, another for the bolt. You can't get a nut and bolt out of the eastern block without a bribe. 앙드레는 돈 대신 어마한 양의 다이아몬드를 꺼내고 유리는 1주일 내로 장갑차까지 준비한다고 말합니다. You know they call me the lord of war. But perhaps it is you. 그렇게 앙드레와 거래를 하면서 막대한 부를 쌓아 올리게 된 유리. By the late 90s my wealth had caught up to my lies about my wealth. 집으로 돌아온 유리는 그간 하지 못했던 남편의 역할을 하게 되죠. 하지만 모든 게 완벽할 것 같은 유리도 항상 잘 되는 것만은 아니었는데. 무기를 선박에 실어 나르는 중에 휴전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 언제나 경찰들의 눈을 피해 도망치는 신세였습니다. 그러던중 걸리온 내의 전화. 집요하게 유리를 추적 중인 잭은 쓰레기통에서 파쇄된 종이를 찾아내고. 파쇄된 서류들을 모아 붙인 잭은 유리의 다음 행성지를 알아내죠. 그렇게 다음 거래를 위해 무기들을 싣고 아프리카로 향하던 유리. 하지만 곧이어 인터폴 전투기가 따라붙고 유리는 급하게 고위 간직자에게 도움을 요청해봅니다. 결국 인터폴 전투기는 경고사격까지 하게 되고 결국 비행기는 비포장 도로에 비상착륙을 시도합니다. 그렇게 전투기를 피해 비행기는 성공적으로 착륙하게 되고 인터폴이 도착하기 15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 무른 한 놈을 통해 증거를 남기지 않는 유리. What a cargo crew at Heathrow Airport does in a day took <놀람> a bunch of malnourished Sierra Leonean locals 10 minutes. 이윽 인터폴이 도착했을 땐 증거는 모두 사라진 뒤였고. 두 눈으로 봐도 믿기지 않는 상황에 잭 요거는 유리를 추궁하는데. I'm on safari. You traffic a r m you also work with the Park Service? 천연덕스럽게 사냥을 하러 온 곳이라며 시침미를 떼는 유리. s s a l t rifles and small arms like yours. I don't put a gun to anybody's head and make them shoot. 잭은 현란한 유리의 말솜씨에 오늘 또 말문이 막혀버리고. 24 hours without charging. Permissible 24 hours. I don't think of it as taking a day from you, but giving a day to. 24시간 구금이 가능한 법을 이용해 유리는 버려두고 떠납니다. Or maybe he was hoping the locals would tear me apart, but they were too busy with the plane. 결국 하루 동안 꼼짝도 못 하게 된 유리는 눈앞에서 자신의 비행기가 분해되는 모습을 지켜봐야만 했죠. 지친 몸을 이끌고 앙드레를 만나러 온 유리는 생각지도 못한 인물을 보게 됐는데 앙드레가 붙잡아둔 건 바로 심해온 와이즈였고 유리의 삼촌을 죽인 것도 모자라 유리마저 노리고 있었던 와이즈. No. 결국 유리는 위험 인물인 와이즈를 자신의 손으로 제거하게 되죠. 한편 그 시각 잭요원는 결국 유리의 아내에게 접근하여 유리의 만행들을 폭로하고 있었고. 그렇게 모든 진실을 알게 된 에바는 유리에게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는데, 하지만 자신의 일은 합법이라 말하며 유리는 언성을 높이게 되고, It's wrong. 에바는 유리의 말을 끝까지 부정하며 일을 그만두라고 설득하죠. It's not about the money. I'm good at 결국 에바를 위해 합법적인 일을 시작하게 된 유리. 잠복 중이던 쟁 요원 또한 시간이 흘러 결국 철수하게 됩니다. 그렇게 평화로운 날들을 보내던 어느 날 반갑지 못한 얼굴이 유리를 찾아옵니다. <목소리> 불쑥 유리의 집까지 찾아온 앙드레는 물건을 보급해달라고 이야기하고. <목소리> 곧이어 그의 손에 쥐어지는 다이아몬드. 깊은 고민에 빠지는 것도 잠시 유혹을 이기지 못한 유리는 결국 다시 과거로 돌아갑니다. <목소리> i know what to look for but then i've never been told by the woman i love i can put myself in ava's place she might have understood if the combination was the last four digits of my social security number my birthday even her birthday but not nikolai's 되고, How do you do this, huh? come on where's my fucking money this is not for me This is for my neighbor's to the west. 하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변수가 발생하고, oh, yeah. 도형제는 불길한 느낌이 감도는 <laughs> 새로운 거래 장소로 이동합니다. Right. I've got 500 units. 그렇게 행성지에 도착한 유리가 거래를 이어나가던 중, <laughs> 비탈릭은 군인들이 주민들을 학살하는 모습을 목격하고, <laughs> 자신들이 가져온 무기들이 학살에 쓰일 것을 알게 된 비탈릭은 거래를 중단하자고 이야기합니다. 가까스로 비탈리 를 설득 했다 생각 하고, 자리 로 돌아와 거래 를 이어 나가 던 순간, 참상을 어떻게든 막아야 했던 비탈리는 무기 트럭 도대중 한 대를 폭파시키고 결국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Only h a l f the guns were gone. So I was still entitled to h a l f the diamonds. If I took them I was lost. If I left them I was lost. The massacre played out exactly how Vitaly predicted. You can't stop them all. They say evil prevails when good men fail to act. Evil prevails. 그렇게 비탈리와 함께 미국에 도착한 유리 하지만 시신에 남아 있던 총알 때문에 덜미가 잡히게 되고 그 사이 아내와 아들은 유리를 떠나갑니다. 아빠? 심지어 유리는 가족들에게마저 버림받게 되죠. 유리의 아내를 미행했던 잭은 유리의 수많은 증거들을 찾아냈고 유리가 지금껏 저질른 혐의들을 품며 겁을 주기 시작합니다. Enjoy. Are you p i don't think you fully appreciate the seriousness of your situation let me tell you what's going to happen soon there's going to be a knock on that door and you will be called outside in the hall there will be a man who outranks you that you're to receive a commendation and a promotion and then he's going to tell you that i am to be released the reason i'll be released is the same reason you think i'll be convicted but in the end i will be released 유리는 결국 미국 정부에게 이용당하는 중간 판매자였고 자신의 예언처럼 치조실에서 풀려나게 된 유리는 고위 장성급으로 보이는 남자에게 귀빈 대접을 받고 있는 모습이었죠 But I was back. 이후 유리는 여전히 무기 거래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2005년에 개봉한 러드 오버 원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무기상과 정부와의 유착관계를 꼬집어 비판하는 영화입니다. 영화에서 볼수 있듯이 공개적으로 무기를 지원할 수 없는 정부는 민간 무기상들을 이용해 무기 공급이라는 목적을 달성하고 혹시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무기상에게 떠넘기고 정부에는 피해가 없도록 한다는 이야기인데요. 무기상들이 돈을 벌어오는 게 좋아서 그들의 죄를 묵인하는 것이 아니라 적의 적은 나의 친구라는 논리로 자국의 적대적인 세력 약화와 체제 혼란을 노리고 지원해주는 것이죠. 영화는 그렇듯 정부에 의해 희생당하는 사람 뒤에도 알수 없는 거대한 악들이 숨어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며 무기 사업 현실에 대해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사실적이고 적나라한 표현들로 불편한 현실들을 너무나도 잘 보여준 영화 로드 오브 워를 추천드리며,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